안녕하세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마케터 빙고라고 합니다. 콘텐츠 협업을 요청하고자 연락드렸습니다.
잠시 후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너 뭐 먹을 거야?
나 안 먹어.
회오리 진짜로 호떡을 먹, 그 붕어빵을 먹을 거야.
너 어차피 소떡소떡 먹을 거잖아. 나 한 입만. <laughs> 아, 케첩 떨어져, 케첩 떨어져.
일로 와봐.
어, 한 입만. 아. 야,
또 준다, 또 준다. 필요한데.
말 먹어. 케첩, 케첩 묻었잖아. 케첩 묻었잖아. 케첩.
4, 14, 15, 16차로입니다.
호, 번차 박스호.
다시 읽어봐. 다시 읽어봐.
호, 번차 박스.
주야, 여기가 카리나가 맛있다고 한 카리나 맛집이래.
카리나 어떻게 맞히냐?
카리나가 맛있다고 했대. 그래서 고정 질문이 있지.
왜?
카리나가 예뻐, 엄마가 예뻐?
그거 고민해야 되냐?
아, 카리나, 카리나, 카리나.
카레 나가 있지?
음, 무조건 카리나지.
어? 탈락.
첫 번째, 베트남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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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먹을 거예요. 배고파요. 아니, 아니, 배고파요. 그냥 먹을래요.
아니야, 베트남식, 아니야.
먹을 거예요. 이거 빵을 여기다 먼저, 아, 나봐. 이거 먼저 찍어 먹으래, 이렇게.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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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배워 먹어.
음. 음.
여보 와. 여보 와.
아니, 핸드폰 뺏어! 음. 맛있는데,
나도 와. 음.
이정자비도 알, 알.
아, 그만. NG. 소리 너무 많이 남. 젓가락질 이상함. 바, 바이. 신나? 아들, 아들. 오늘 어디 왔어요?
제, 젠지 아카데미!
아카데미 아닌데요, 여기.
왜요?
네.
아, 젠지 본사, 젠지 본사!
젠지 사옥에 왔어요.
네, 젠지 타고.
어, 뭐 하러 왔어요?
피드백 받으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피드백 받으러 오셨구나.
네.
아우, 그럼 잘 찾아오셨습니다.
네.
네, 일단은 뭐 제 소개부터 먼저 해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서 이제 3군 스콜라스 코치를 맡고 있는 라커밍 이현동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당신 소개도 하세요.
아, 저는 엄마안부의 엄마안부 채널에 나오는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일단은 여기는 이제 젠지 사옥 1층 카페테리아 공간이고요. 여기서 이제 식사도 하고 뭐 간단한 회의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음.
젠랑이 젠지의 마스코트죠.
젤랑이.
네.
젠양이?
양이 아니고 뭐 호랑인데? 랑이, 젠랑이.
네, 젠랑입니다.
아, 젠, 젠, 양, 양이가 아니라
젠.
고양이처럼 생겼나요?
랑이구나.
<laughs> 라이엇한테 이제 선물 받은 선수들도 있고 왼쪽 위에 보면은 이제 네, 페이커
띠모.
아, 진짜 저기 있네?
선수도 네.
와, 뭔가 페이커답게 있네,
아니, 띠모가 아니구나.
음.
진짜.
티모 데이비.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우와,
네, 사옥의 지하 1층
우와.
와, 귀엽다, 저거.
공간이고요.
우와, 저거 뭐야?
여기는 이제 휴게 공간.
인형.
누구나 휴식할 수 있는 이게 휴게 공간이 만들어서 엄청 비싸지.
진짜, 진짜, 이거, 어, 아니, 어.
와. 잠깐, 잠깐. 아, 나 그대로 있어.
발이 안 닿아.
귀엽다. 발이 안 달아?
아, 아, 안 닿아. 아이고, 아이고.
아, 사주고 싶은데 지우 발이 안 자라서 못 사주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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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주고 싶어. 안 사줄 거잖아, 애초에 처음부터. 별.
다양한 별들이 있죠. 이 별들이 대회에서 낸 실적들입니다.
와.
다.
우와.
와.
네. 네, 2층 이쪽 공간 한번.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회의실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실제 선수들이 계약을 진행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음.
여기가 지금 롤 선수단이
롤 선수단.
와.
사용하는 연습실입니다.
와.
와.
네.
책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제일 눈에 크게 들어오는 게 트로피들.
트로피요.
이제 이 아래에 있는 두 개. 이 두 개가 발로란트.
발로란트요?
제일 예쁘다.
네, 발로란트.
우와, 저거 진짜. 어, 와, 이거 대박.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무게가 조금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무겁습니다.
오, 오, 이거 좀 무겁다, 이거.
들 수 있어?
솔직히 뭐 받쳐주세요. 아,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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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지 않을게.
좀 떨어지면 안 된다, 절대. 절대. 어, 빨리 내려놔, 빨리 내려놔, 그냥.
빨리 내려놔, 빨리 내려놔.
들 수 있어?
그거 무겁죠.
됐다. 찍어줘.
찍고 있어.
다음 장소 이제 GGA 이제 아카데미 건물로 갈 겁니다.
우와, 개쩐다.
뭐라고?
개쩐다, 이거. 우와. 이거, 어, 우와.
GGA.
와, 저기 뭐 포토카드도 있다. 우와.
보통 월요일부터 금요일에 판매를 하는데 그때 이제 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본도 사고 이제 다른 다양한 굿즈들도 많이 사가시는 편입니다. 네.
나 사인 받고 싶다.
이제 대학교 입학까지 게임과 같이.
그럼 게임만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네.
일반 과목도 알려줘요?
네, 맞습니다. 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시간표.
국어 고등
진짜네? 와.
네. 교수님이 오시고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와, 칠판도 전자칠판이야.
네, 여기가 이제 2층이고요. 오늘은 주말이라서 아마 대부분의 강의실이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을 거예요.
5대5 경기 스크림?
맞아요. 스크림.
와, 스크림.
네. 그리고 여기 공간에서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여기 스크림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스크림 했던 영상을 이 모니터에 띄워놓고 여기 앉아가지고 피드백을 진행하는 식의 수업을 많이 진행합니다.
오.
우와.
그러면은 저희 지금 제일 기대하고 기대하셨던
피드백.
피드백.
피드백을 한번 받으러 가보실까요?
네.
피드백.
피드백 가보자고.
저티어를 위한 꿀팁부터 타격 위주 플레이어들이 꼭 알아야 할 포인트까지 알려주셨는데요. 아들의 성장한 플레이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선물을 이거 어떻게 찍으면 되지?
어, 어, 이거 뭐지?
아 그렇게 해도 되고요. 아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어 재밌는데?
아, 이거 해본 해봐.
네, 감사합니다. 네, 가자. 어? 이거 뭐지? 어? 저번에? 어, 다시, 다시, 다시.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뭐지? 엄마? 이거 혹시 그치 이거 뭐예요?
코치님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이제 저희가 이제 와주신 게 감사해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에이 진짜요? 에이 진짜요?
좋아해야지, 지우야.
저희 젠지 이제 점퍼거든요. 이제 겨울이기도 해서 따뜻한 걸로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펭귄처럼 생겼.
이게 바로 성장이다. 피드백 하나로 달라진 플레이. 폭풍 성장한 아들의 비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보러 오실 거죠?